골로새서 2장 8절에서 15절 말씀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매 주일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성령의 임재를 가득히 경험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는 영적인 신령한 공동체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실 때에 올해 안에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해 이 말에 에바다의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눈이 에바다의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이 에바다의 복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사명을 다할 때 에바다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하는 일이 열리고 나라도 열리고 전 세계가 열려서 에바다만 외치기를 바랍니다. 말을 못한 아이가 에바다니 말이 열렸습니다. 지혜가 열렸습니다. 올 한해는 무조건 에바다를 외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합당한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에바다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올 한 해 동안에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막힌 보다도 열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하는 가정도 열리고 여러분의 하시는 일도 열리고 여러분의 모든 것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닫혀져 있으면은 기도하면서 열어버려야 돼요. 오늘 에바다의 복을 받고 올 한해 힘차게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24장 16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에 머물렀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40장 35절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 위에 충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역대하 5장 14절에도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지 못하였으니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전에 여호와의 영이 가득한 줄 믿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 일어나 빛을 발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박국 2장 14절에 대저물이 바다를 덮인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곳에 세상에 가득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여호와의 영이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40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으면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1절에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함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3절에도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에 비치고 어린 양은 그 등이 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일 성일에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기 위해서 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2021년도 매 주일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승리하는 한 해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2장 14절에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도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2021년도 예수 십자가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이 안에 이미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구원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의 문설주 인방에 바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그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를 보면 그들은 죽음에서 안전하게 보호되기 때문에 그토록 하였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7절에 그 피로 양을 오늘 집문 좌우 문설주의 인방에 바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설주는 문 양쪽 기둥 인방의 문 위쪽 기둥을 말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유월절 양으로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제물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골로새서 2장 13절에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2장 14절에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죄로 인해 고통과 죄의 결과가 우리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가시와 엉겅퀴가 우리 인생에 뿌려져 오늘 힘들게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다 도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는 우리 인생에 천국을 가져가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보혈의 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엉겅퀴를 제거하는 가장 강력한 능력의 피가 예수님의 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올 한 해 승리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여러분의 인방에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내 사업장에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길을 가며 오고 갈 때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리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모든 가시덩굴, 엉겅퀴, 저주의 모든 쓴뿌리들이 다 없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의문의 증서 율법입니다. 율법 앞에서는 우리는 다 잔인무도한 죄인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 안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율법 안에 우리가 자유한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안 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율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인쳐주셨습니다. 죄가 우리 인생을 허물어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 예수님이 죄의 삯은 사망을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갚아주셨습니다. 예수로 인하여 우리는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진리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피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영적인 피를 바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정에 바르고 내 삶에 바르고 내 자녀들에게 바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문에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바를 때에 자녀들 영혼에 바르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가운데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뿌리고 바르고 덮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이보다 더 진한 피는 없습니다. 예수 공로 내 공로, 예수 승천 내 승천, 예수 보혈 내 보혈입니다. 할렐루야.
2021년도 승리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를 나갈 때도 예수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리기를 바랍니다. 난생 처음 가는 길도 예수님의 보혈로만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사람들이 보면은요, 속으로 외치세요. 예수님의 보혈을 뿌린다, 바른다, 덮어버린다. 할렐루야. 모든 저주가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또한 사랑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사람은 조석변입니다. 사람의 사랑은요, 금방 식어질 수밖에 없어요. 모조품 사랑이에요. 사람들은 모조품 사랑에 울고 속고 얼마나 울분을 토할 때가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은 진짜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나를 사랑하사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희생의 제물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야속한 오늘 인간의 사랑에 속지 말고 모조품 사랑에 속지 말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만 받으면요, 모든 사람이 다 사랑스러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게 되면요, 모조품 사랑 따위에 속지 않습니다. 내가 이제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십자가로 승리하는 주의 말씀은 너의 능력으로 너의 실력으로 오늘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의 실력으로 너의 경험으로 너의 수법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방인들이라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승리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잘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우리는요, 세상 주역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세상을요, 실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국은 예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실력으로 사는 자, 내 실력이 안 되면요, 그때 좌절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자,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는 나는 항상 실력이 안 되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다한 십자가의 지심은 오늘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한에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확실한 증표만 있다면, 확실한 확증해 주시는 이 사랑 안에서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는 권능을 주셨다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였습니다. 올 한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있으면 더 이상 마귀는 우리를 건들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 세상 끝날까지 쫓아다녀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자녀들을 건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셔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올해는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며 열매 맺는 아름다운 결실이 주렁주렁 맺힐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열매가 맺혀지기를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내 인생에 놀라운 열매가, 놀라운 열매가, 놀라운 열매가 맺혀지기를 바랍니다. 한 분이 안 따라서 합니다. 한 분이 안 따라서 해서 다시 해야 되겠어요. 내 인생에 놀라운 열매가 맺혀집니다. 할렐루야. 승리했습니다. 자꾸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해는 우리 예수님 사랑 안에 좋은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여러분 인생에 놀라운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도 우리 자녀들 속에 오늘 놀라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열매를 오늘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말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더 열심히 오늘 우리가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보는 시각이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행위의 능력을 깨뜨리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종이 아닙니다. 어둠이 아닙니다. 이제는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을 만한 영적 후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스가랴서 3장 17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나 한 사람 자체만으로 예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뛸 듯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나로 인하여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악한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박탈당하는 거예요. 오늘 자유케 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우리의 가치는 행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마귀는 자꾸만 행위를 강조합니다. 행위에 있다고 자꾸 악한 영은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은혜에 있는 줄 믿습니다. 자녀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나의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내 자녀에게 사랑이 빠져 있어요. 할렐루야. 누가 뭐래도 내 자녀에게 사랑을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에게 사랑을 주시는 겁니다. 아멘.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물려주시는 겁니다. 너무나 사랑스러워하십니다. 내가 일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뭐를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존재 자체로 사랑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있는 자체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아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율법의 멍에를 꺼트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완벽해야 하나님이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에요. 내 자체만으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로 승리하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라는 뜻입니다. 따라합니다. 올 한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에 귀신도 쫓겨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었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2장 10절에도 오늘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벌떡벌떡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에바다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귀도 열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 교회에 오늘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하시는 말씀을 듣는 귀가 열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귀한 자라도 그 귀한 진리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영적 귀가 열어질 때 어느 하나님의 귀한 진리가 쏙쏙 박힐 줄로 믿습니다. 바른 진리를 듣는 귀가 에바다예요. 복된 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른 것을 듣지 못하고 비진리를 듣는 귀가 발달되어 있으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 따라합니다. 바른 진리를 듣는 귀를 가지십시다.
할렐루야. 저속한 말을 듣기를 좋아하고 음란한 것을 보기를 좋아하는 것은요, 잘못된 길을 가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정말 부정적인 말하기보다는 오늘 긍정적인 진리의 말을 듣기를 좋아하고 진리의 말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적인 말을 듣기를 좋아하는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음성을 듣는 귀가 에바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지금도 성경을 통하여 주의 사자들을 통하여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오늘 영적인 귀가 열어지고 에바다의 아내로 경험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일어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원수들이 나를 위해서 대포를 쏜다 할지라도, 미사일을 쏘댄다 할지라도 주가 주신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주가 주신 능력으로 쓰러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반드시 올 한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8절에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가 주시는 능력으로 상받는 올 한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령의 권능으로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깨뜨리심으로 막힌 담을 헐어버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그 흐르는 피로 말미암아 속량해 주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활이 선포되는 곳마다 오늘 반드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부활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확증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본체가 하나님이셨구나라는 것을요 확증시켜 주신 사건이 십자가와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해서 십자가로 나가는 이 진리 안에서 오늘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십자가로 부활로 확증시켜 주신 사건이 오늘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선포할 때 단순히 예수님만 부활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누구셨냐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가 조명될 때 예수님은 오늘 우리 신성모독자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는 부활하신 생명의 주가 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었던 겁니다. 이것이 실제가 될 때에 강력한 사건이 바로 회개의 역사고 부활의 역사고 생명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찌할꼬 탄식하면서 회개의 역사를 이룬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러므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따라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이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고 3일 만에 부활해 주셨다는 거예요. 성육신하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고 십자가에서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해 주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최대의 원자폭탄보다 강한 능력의 무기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선포될 때에 가정이 살아납니다. 우리 민족이 살아납니다. 우리 공동체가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면 영혼이 소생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소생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병든 사회가 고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라도 소망이 보이는 것은 뭡니까? 교회들마다 복음을 외칠 때 나라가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복음이 가는 곳에, 예수님이 가는 곳에 모든 저주는 떠나가고 질병도 회복되고 오늘 하나님이 죽음도 회복되게 하는 역사가 복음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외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사람 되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나라가 살아납니다. 국가도 살아납니다. 학교도 살아납니다. 가정도 병원도 인류가 살아나는 그 키포인트는 복음밖에 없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님의 피가 흐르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복음이 들어가고 예수님의 보혈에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며 그 영혼은요 인생의 최대의 오늘 주역이 되는 거예요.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이 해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그 피가 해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가는 곳에는 가짜들이요 다 들통나게 돼 있어요. 진짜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겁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해도 에바다에 열리는 한 해가 되시고 정말 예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만 의지하셔서 오늘 한 해 동안에 많은 열매가 맺혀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 해 동안에 십자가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보혈의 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승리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